나비야. 어, 나비야. 나비야. 어, 나비, 우리 나비 잘 있었어. 나비, 내가 네 일주일 안 보여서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데. 드기. 드기 보자. 코, 콧물 흘렸어? 나비. 응, 응, 어, 미안해. 드기. 아, 니 치치구나. 치치, 귀가 왜 그래? 잘생긴 놈. 나비야. 콧물이 흘렀어? 그냥 끄고 해야겠다. 저, 저 뿐이나 하자, 뿐이. 예쁜이나 하자, 저거. 드기는, 드기는 내가 드기는. 까불이 드기 어디 갔노? 나비야. 나비야. 음, 음. 아이고, 나비. 햇빛 받으러 나왔구나. 치치, 콧물을 흘렸어. 감기 걸렸는가 봐. 가자. 나비도 따라오고. 가기 힘들다. 또 앞으로, 앞으로 넘어갈까봐. 나비야. 아유, 미안해. 나비야, 가자. 아이고, 나비. 아저씨가 너무 미안했대. 어? 밥은 줘서 먹어. 밥, 밥은 밥 지어서 먹어야지. 일로 와. 나비 밥을 겁난다. 밑, 밑에 있는 거 요거. 어, 저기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아, 너였어? 아이고, 우리 나비. 나비 다행이다. 너 왜 안 먹니? 이 겨울에 살이 안 찌면 곤란하다. 아저씨가 집을 새로 만들어 왔지만은. 아니, 아니, 아니. 하지마, 하지마. 더럽다, 이거. 나비 덮어줄게, 덮어줄게. 응. <laughs> 하지마라, 더럽다. 더럽다, 더럽다, 더럽다. 야, 핸드폰을 핥아 샀니? 어우, 나비 잘 먹어서 다행이다. 그래도 잘 먹네. 치친가? 이 얼굴을 봐야 뭘 알지. 헷갈린다. 댁이랑. 다 왼쪽 귀를 잘랐네. 이거는. 어.
그만 치대라. 다, 득이가 다 있네. 예쁜이도 있고. 아, 저 새치마 예쁘대 저거. 하나 가져와야겠다. 알았어. 그래, 네가 득이야, 내가 득이. 득이는 저기 집에 좀 짧아. 예쁜이? 이상해, 이상해 예뻐 얘는. 오지마, 잘생긴 놈아. 아, 울지 마라고 <laughs> 핸드폰. 왜 자꾸 무는데? 안 던지가노. 어이, 뜨기. 뭐 자꾸 애기 샀노? 또 보자. 뭐가 또 많이 묻었노, 니는. 드기야. 아, 핸드폰. 아, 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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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핸드폰도 아프다. 빵 줄게. 기다리고 있지 마. 우리 나비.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는 치치. 요거는 잘생긴 놈. 요거는 드기. 예쁜이는 따로. 저마마 안 묻다. 이 마리가 입을 맞다니까 뭐 금방 없어지네. 이거 뭐가 많이 묻었냐 또. 드기야. 아이고, 드기야. 씨. 피가 피 묻었네. 아유, 씨, 귀가 빨리 안 났노. 아이고, 우리 나비. 엄마 좀 맡겨놔. 아, 니 먹어 없다. 어. 간다. 자, 오후에 보자.